마지막 이 권의 삼 단원이죠. 거기 과학 기술의 활용 해가지고 어 그닥 어렵진 않을 거야. 여기 파트는 음, 시험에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하는데, 자, 백칠십팔 쪽.
몇 쪽이라고요?
자, 과학의 유용성과 필요성 그 읽어보면은요, 뭐 그럴싸한 것들이 정답이 되는 단원이니까 한번 잘 좀 읽어보실 수 있도록 하는데, 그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뭐에 대한 얘기냐면 감염병에 대한 얘기네요. 자, 이 감염병이라고 하는 거는 바이러스, 세균, 곰팡이와 같은, 체크하자, 병원체의 감염. 자, 이 병원체에 감염이 되는 질병을 우리는 감염병이라고 얘기를 해요. 뭐 감기니 독감이니 결핵이니 무좀이니 이런 게 전부 다 감염병에 해당되는 거죠. 우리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에 코로나도 이런 거, 이런 개념이었어요. 자, 이때 옆에 보시게 되면 바이러스라는 개념이 나와 있게 되는데, 이 바이러스는요 좀 특이해요. 생물과 무생물 중간 형태의, 생물과 무생물 중간. 혼자 있을 때는 무생물 개념인데요. 자, 얘는 다른 애랑 붙어야 돼. 여기 보시면은요, 이 바리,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말을 제일 많이 들어봤죠, 그죠? 자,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게 이 단백질이 이런 식으로 왕관 형태로 이렇게 뻗어나와 있어서 코로나 형, 코로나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요 단백질이 이제 다른 그 세포나 이런 데 들라붙어 가지고서는요, 거기에서 기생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안에 핵산 있잖아요. 자, 이 핵산 안에 있는 정보들을 이제 그 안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어, 병을 발병, 발병시켜주는 애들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진단을 해야 되는데, 이 감염병 진단 같은 경우에는요, 검체를 통해 가지고 병원체의 존재를 확인합니다. 우리 혈액 검사라든가 타액 검사라든가 소변 검사라든가 이런 것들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그걸 통해서 하는데 별표 꼭 여기다는 해주세요. 자, 감염병 진단 검사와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병 경우에 신속 항원 검사가 있고 유전자 증폭 검사라는 게 있어요. 둘을 구분하셔야 돼. 자, 이 신속 항원 검사라고 하는 거는요, 요거 체크하자. 면역 진단 기술. 면역 진단 기술. 유전자 증폭 검사는요, 분자 진단 기술이라는 거 체크 좀 해주세요.
자, 채취한 검체의 바이러스를 구성하는 단백질, 즉 항원이 존재하는지를 면역 반응으로 확인합니다. 항원 항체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바로 옆에 항원이라고 하는 개념은요. 항원은 병을 일으키는 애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병을 일으키는 애. 그 다음 항체라고 하는요, 그거에 대항하는 애예요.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단백질인데 어, 항원에 대항하는 애야. 근데 얘네들이 이제 기질 특이성을 갖고 있어. 그래서 특정 항원에 특정 항체가 형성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병 한번 걸리고 나면 그 다음에는 병이 잘 안 걸리는 거, 그거에 대한 얘기인데, 항원 항체 반응을 통해 가지고서는요, 이 두 개가 서로 결합하는 거를 얘기를 해줘요. 자, 그러면 이 항원 항체 반응을 확인하는 개념이야. 신속 항원 검사라는 거는요. 그래서 단백질을 이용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간편 신속이에요. 요거 키트 본 적 있잖아요. 그죠? 우리 코로나 간, 저기 뭐야, 간단하게 검사를 할 때, 어, 이런 진단 키트에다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은, 콧물 같은 거 막 쑤셔가지고 떨어뜨려 놓으면은, 어, 콧속 막 휘집어 놓은 다음에 이거 상피 조직 떼어가지고서는요, 그거 증폭시켜가지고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은요, 뭐 어디까지 줄이 가느냐 그거 보고서는 어, 코로나입니다 아닙니다 그런 것들 따졌잖아요. 그런 게 바로 신속 항원 검사예요. 병원에서 바로 검사할 수 있는 거죠. 얘는 굉장히 간편하고 신속하게 감염 여부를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병원체 양이 적을 경우에는 병에 걸려 있는데도 검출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나는 코로나에 걸린 것 같은데 어, 이 검사에서는 안 나오는 경우, 뭐 그런 경우가 바로 그거예요. 자, 그럼 옆에 유전자 증폭 검사에 피씨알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자, 채취한 검체에 들어있는 매우 적은 양의 핵산을 복제해요. 핵산 복제. 그러니까 디엔에이를 복제한다는 개념이야. 디엔에이를 복제해가지고 그것을 증폭시킨 다음에 검사하는 개념이에요. 유전자 증폭 검사는요. 자, 검체에 들어있는 병원체 양이 매우 적어도 정밀하게 분석 가능해요. 그래서 정밀하게 분석할 때는 요걸 이용하겠죠. 자, 그런데 검사 시간이 오래 걸려요. 검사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 유전자 증폭 검사의 대표적인 예시가 그 친자 검사 있잖아요. 친자 검사. 친자 검사할 때 머리카락을 갖고 가던 뭐 칫솔을 갖고 가던 해가지고서는 그 안에 들어있는 디엔에이를 증폭시켜가지고 디엔에이 유전자 이렇게 대조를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하는 검사고요. 자, 그 다음 바로 다음 단원의 탐구 자료. 요거 두 개 꼭 기억해 주셔야 돼. 신속항원 검사하고 유전자 증폭 검사는 꼭 기억해 주셔야 돼.
자, 그 다음에 단백질을 이용한 감염병 진단기술 체험인데요. 어, 요건 뭐 간단해요. 저, 항포액 항체 각각에다 이렇게 에이비씨디에다 각각 집어넣고요. 음성 시료, 양성 시료 집어넣어요. 그리고 검사할 일 번 사람 시료, 이 번 사람 시료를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지시약 집어넣고 반응물 집어넣어가지고서 반응을 살펴보는 거야. 그랬더니 자, 양성 표준 시료 집어넣은 거에 빨갛게 변한 거 보이죠? 자, 근데 C와 D 중에서는 얘가 빨갛게 변해요. 그 얘기는 C가 양성이다라는 그런 얘기죠. 자, 이런 식으로 검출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바로 넘어갑시다. 자, 그래서 감염병의 추적 관리 해가지고 나와 있게 되는데, 이 감염병을 추적하는 거, 우리가 이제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요, 어, 어디에 누가 있는지 뭐 격리시키고 그런 것들, 얼마나 발병했는지 그런 것들 계속 추적하고 그러잖아요. 그거에 대한 얘기라고 상상하시면 돼요. 자, 감염병 진단뿐만 아니라 추적관리 전과정의 과학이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그랬는데요. 이 스마트 기기를 우리 굉장히 많이 이용했죠. 어, 자, 그래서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서 규모라든가 경로, 동선 이런 것들을 추적을 하게 되고요. 요거 유전정보 분석, 핵산의 염기 분석을 통해, 순서 분석을 통해 가지고서는 음, 특성을 알아내고요. 그 특성을 가지고서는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을 하는 거예요. 뭐 백신이 뭔지는 알죠? 자, 백신 같은 경우에는 독성을 약화시키거나 죽게 한 병원체를 인공적으로 체내에 주입하는 거예요. 병원체를 인공적으로 체내에 주입해서 몸에서 항체가 형성되도록 하는 것이야. 자, 그러니까 병원체가 들어왔을 때 거기에 맞는 항체가 나타나. 그럼 진짜 균이, 센 균이 들어왔어도 거기에 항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게 백신 개념이고요. 자, 그 다음 감시체계 구축과 방어, 방역 시스템 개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음, 이것도 한번 읽어봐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미래사회 문제 해결에서 과학 필요성인데요. 여기 지금 감염병 대유행, 기후변화, 에너지 고갈, 자연재해, 물 부족, 식량 부족, 어, 사생활 침해, 그 다음에 인공지능 이런 것들에 의한 다양한 문제들이 나타날 것인데, 이것을 가지고서는 과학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를 그냥 써놓은 거야. 자, 보시면은 실시간 생활 데이터 측정이라고 돼 있잖아요. 과학기술 사회에서 빅데이터 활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게 실시간 데이터를 측정하는 거. 여기 센서를 부착한 기기, 우리 대표적인 게 스마트워치 같은 거죠. 자, 이런 센서를, 어, 부착한 기기를 통해 가지고서 다양한 데이터, 뭐 심박수라든가 이런 것들, 얼마나 걸었는지라든가 이런 것들, 이동 경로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들이 실시간으로 측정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통 상황, 시간대별 기온, 나의 걸음수 등등등등.
자, 이런 것들을 데이터를 수집과 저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때 이제 기구가 이런 기구들 체크 한 번만. 자, physical computing, computing 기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말이 어려, 어렵다 뿐이지 이거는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은요, 마이크로 컨트롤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컴퓨터에 보면 씨피유라고 중앙처리 장치 있잖아요. 그 중앙처리 장치에 해당하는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있고 거기에 플러스 입출력 단자와 같은 칩을 또 같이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마이크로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중앙처리 장치뿐만 아니라 입출력 장치까지 전부 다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 놓은 굉장히 초소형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컴퓨터 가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에 의해 가지고서 이제 센서를 통해서 입력된 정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서는요, 여기서 이제 데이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출력해주는 그런 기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미세먼지 농도나 이산화탄소 농도와 같은, 어, 그런 센서를 통해 가지고, 어, 얼마나 되어 있느냐 그거를 이제 보여주는, 그 다음에 어, 데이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 수집 장치라고. 음. 그 대표적인 예시가 이런 것들이에요. 한번 읽어봐 주시면 돼요. 오케이, 바로 넘어가서. 자, 이 빅데이터라는 말 굉장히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그죠? 이 빅데이터라고 하는 개념이 그 기존 데이터 및 처리기 어려운 방대한 양의 데이터. 말 그대로야 많은 양의 데이터를 얘기하는 거죠. 자, 우리가 그 이런 여러 가지 자료나 우리의 영상, 음성 이런 것들까지도 전부 다 빅데이터에 생성이 되어서 저장이 되는 개념인데요. 이런 여러 가지 수집된 정보들이 디지털화 돼 가지고선 축적이 되어 있는 상태에 그 다음 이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서는요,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해요. 금융, 교육, 의료, 정부 정책 결정 등등등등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을 합니다. 우리 그 빅데이터 같은 경우에는요, 공개 데이터를 활용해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데이터를 어, 만들 필요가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 공개 데이터를 가지고서 처리 및 분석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자, 여러 분야의 데이터들을 가지고서는요, 활용해가지고 좀 더 빠른 정확한 예측 가능해지고요. 자, 복잡한 문제도 빠르게 분석 가능하고, 여러 명이서 연구해야 될 것도 나 혼자서도, 개별 과학자 혼자서도 어, 가능해지는 현상이 나타나요. 자, 근데 문제점이 있죠. 이런 문제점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대표적인 문제죠. 개인정보 유출 등의 문제. 어, 우리 이번에 롯데카드라든가 에이스케이라든가 이런 것들에서 전부 다 개인정보 유출되고 그러잖아요. 데이터를 완전히 모아놓고 있다 보니까 거기서 한번 침투가 되면은요, 어, 굉장히 많은 개인정보들이 유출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지나친 데이터 의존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게 절대값이다라고 생각을 해버릴 수도 있어. 어, 우리 그 챗지피티나 이런 것들 보시게 되면은요, 막 물어보고 그랬을 때 왜 오류라든 오류 같은 답변들 내놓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답이 아니란 잘못된 곁출이 도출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민감한 정보라든가 이런 거 관리해줘야 되고, 그 다음 비판적으로 봐야 돼요. 그 데이터에 대해서, 필요한 데이터에 대해서 적절하게 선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보완할 수 있는 방향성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옆에 보시게 되면은요, 빅데이터 한번 다시 그 방대한 양의 자료를 의미하는 거고요. 어, 거기서 찾아내거나 그 다음에 기술, 찾아내는 행위나 기술까지도 전부 다 빅데이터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그 다음 어떻게 생성되는지 한번 보세요. 인터넷으로, 스마트폰으로, 사물 인터넷으로, 전자상거래나 어, 이 누리 소통망과 같은 그 뭐 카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전부 다 어, 빅데이터가 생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의 빅데이터가 이런 것들이야. 홈쇼핑에서 내가 뭘 샀는지, 어, 몇 살인데 어떤 제품을 샀는지, 그 다음에 어떤 음식을 주문했는지, 그 다음 무슨 티비를 보는지, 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빅데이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빅데이터를 가지고서는요, 여러 가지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여기 체크 별표 딱 한 번만, dataset이라는 거, 유사한 성질을 가진 데이터를 모아서 검색이나 사용이 편리하도록 정리한 것, 정리한 것을 dataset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걸 이용해 가지고서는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과학 실험도 하게 되고 기상 관측이나 뭐 유전체 분석, 신약 개발 등등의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까지여요. 어려운 게 없죠? 내가 뭐 크게 설명할 게 없죠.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죠. 음. 자, 바로 얘기하자. 감염병, 바이러스, 세균 등과 같은 병원체가 병원체에 감염되는 질병을 감염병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일반적으로 단백질을 진단하거나 아니면은 핵산을 증폭하여서 정밀하게 진단을 합니다. 핵산을 증폭하는. 핵산이 뭔지 알죠? 핵산이 뭐였니?
얘들아?
유전물질.
어, 그렇죠. 디엔에이, 알엔에이가 핵산이었죠. 어, 자, 그래서 자, 미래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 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지금 우리 과학에 대한 얘기하고 있어요. 자, 과학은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센서가 부착된 기기를 이용해 가지고 다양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측정을 할 수 있고요. 이런 데이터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방대한 데이터를 빅데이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다양한 정보된 수-, 어, 다양한 분야에 수집된 많은 데이터가요, 디지털 형태로, 디지털 형태로 전환돼서 빅데이터로 축적이 되고요. 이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가치 있는 정보를 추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측을 하는 거죠. 자, 빅데이터 활용하면서 근데 개인정보 유출이라든가, 어, 여러 가지 문제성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이런 과학 실험이라든가 기상관측 이런 신약 개발에서도 역시 빅데이터 기술을 분석해서 굉장히 쓰고 있다까지 바로 밑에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자, 일 번에 채점 일 번에 오엑스오. 자, 오엑스오고요. 이 번에는 오오엑스. 유전자 증폭 피씨알이 더 높아요. 신속 항원 검사는 정확도가 낮아요. 자, 그 다음 삼 번에는요, 기역, 니은, 디귿이죠. 전부 다예요. 자, 그 다음 사 번에는요, 오엑스오입니다. 자, 오 번에는 빅데이터죠. 자, 육 번에는 어, 기역, 니은, 디귿. 음. 됐나요? 자, 그러면은 뒤에 이제 문제 가보자. 자, 내신 만점에서 쭉 한번 해보세요. 되면은 실력 업까지도 다 해주시고요. 못해도 십오 번까지는 꼭 좀 해주세요. 음, 해보자 한번.
할 수 있으면 하세요. 음, 실력업도. 일 번 해보자.
채점을 벌써 하신다고요?
일 번에 오 번,
난 칠십이 점
이 번에 삼 번,
뭐라고요?
오, 삼.
나 지금 최소 사십 킬로.
삼 번에 사 번,
아이, 씨발년.
너 쌤한테
사 번에 이 번,
그래서
오 번에 일 번, 육 번에 삼 번,
택쌤 욕하셨네.
말도 안 되는.
오 번에 몇 번이라고요?
오 번
오 번에 일 번.
오 번에 일 번이라고? 나도 왜 삼 번?
너 이거 사이드에 있는 글씨 안 봤구나 이제.
됐니?
쌤, 저, 저 질문 나중에 봐주실 거예요?
맞았는데.
아니요, 지금 합시다.
이 번에 몇 번이라고?
오 번. 오 번.
이건 이게 말도 안 되는.
오 번에
오 번 말이 엄청 잘 되는데 뭔 소리야.
자, 항체 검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 위해서 혈액을 채취하여 항체 존재를 확인합니다. 혈액도 가능하고 침도 가능하고 소변도 가능하고 그렇다 그랬죠. 자, 그래서 항체 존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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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체, 항체 같은 경우는 혈액 채취해 가지고서는요, 그 안에 이제 단백 항체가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확인해야 돼요. 어. 자, 유전자 증폭 검사에 비해서 정확도가 낮죠. 정확도는 낮고요. 신속한 감염병 진단에 적합합니다. 그랬는데요. 이 항체 검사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 병원체에 감염돼 가지고 항체가 생기기까지 그 걸리는 시간이 있어요. 여기 지금 요거, 자, 항체 검사, 병원체에 감염됐을 때 우리 몸에 방해하는 혈액 내에 생기는 항체를 혈액을 채취해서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혈액을 채취해서 확인하는 방법. 칠판 보이니? 어. 됐니 여기까지? 자, 근데 항체가 생기기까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신속한 진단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근데 정확도 얘기는 없는데.
네, 정확도 얘기는 여기는 없네요.
<laughs> 정확도 얘기가 왜 없니?
네.
없잖아.
택쌤이 직접 말까지 해주셨는데.
그럼 문제.
자, 유전자 증폭 검사에 비해서라고 했잖아요. 가장 정확한 거는 이 유전자 증폭 검사라고 보시면 돼요.
아,
자, 그 다음 칠 번으로 갈까요? 자, 칠 번에는 삼 번이고요. 팔 번에 오 번, 그 다음 구 번에 오 번, 십 번에 사 번, 십일 번에 일 번,
아,
사 번?
말도 안 되는
십이 번에 오 번.
십이 번에 오 번?
네.
십이 번 틀렸어요.
십이 번이요?
저도 십이 번 틀렸어요. 아니, 십이 번 왜? 왜 틀?
왜, 왜 틀려요, 이걸?
나, 나 사 번 체크했는데.
아니, 나 사 번 했는데.
아니, 기억이, 기억이 안 나와 있어요.
아니,
아니,
아, 안 나와 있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고 있잖아.
기억을 왜요?
너희들 그,
근데 빅데이터가 아니라 기존 데이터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게 빅데이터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어우, 야, 이거는 당연히 빅데이터죠.
어우, 야.
기존 데이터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너무 유명하시네요.
어?
이게, 이게 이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언어 같은 경우에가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계속 저기 바, 반복해서 쌓여가지고 거기서 추출해내는 그런 개념이에요.
어우, yes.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건 빅데이터 개념이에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네, 선생님.
그래요.
예.
자, 그냥 이거는 읽어서 그냥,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했을 때, 머릿속으로 생각했을 때, 어, 쓰이는구나라고 생각하면 맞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아하.
자, 또 없니?
네, 선생님.
십삼 번에 삼 번, 십사 번에 일 번, 십오 번에 삼 번.
네, 선생님. 미안해. 저도 삼 번이에요. 오 번 아니면 삼 번이라고.
여기서 질문?
없어요.
없어요. 실력업 하신 분 손? 오케이, 실력업 채점하자 그럼. 일 번에 사 번, 이 번에 사 번, 삼 번에 이 번, 사 번에 오 번.
네?
다 맞았다.
사 번 해주세요. 왜 신뢰성이 왜? 응?
맛집은 아니다.
선생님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이라고요?
근데
네, 다시
아,
사람마다 많이 다를
알려주시겠습니까,
사람마다
수 있잖아.
선생님?
다르니까.
Repeat.
사, 사, 이, 오.
아니요.
사사이오.
사 번.
사 번에요?
어디다가 오네.
아니, 근데 왜 신뢰성이 높은 정보가 아니에요?
싸싸이오.
아니, 그러니까 이게 틀린 게 없어요.
맛집이라서 그래요?
목소리가
맛집 맛.
자,
사사이오.
이 빅데이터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식으로 그 가공을 하는지에 따라 가지고선 정보 그 나오는 결론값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아, 너무 개인적인가? 너무 개인적이다.
빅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광 명소라든가 맛집이라든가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도 어, 별점 테러를 막 해주고 그러면 걔는 맛집이 안 되는 수가 있잖아요.
너무
음.
안 되는 수가 있지 않죠.
맛집이요?
원래 맛집은 리뷰
맛없는 집일 수도 있잖아요.
어, 맛없는 거를 별점을 왕창 줘가지고선 막, 어?
아니, 요즘에 맛집
맛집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아니, 그래도 맛집은 삽니다.
다 있잖아.
근데 맛집은 원래 그 사람들이 있어 있어 보여서 먹고 사는 건데
그 공격을 맞고 죽었으면 맛집이 아닌 거예요.
지금 이거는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지 않니?
리뷰 그딴 거는 다 상관이 없는 거예요, 선생님.
아, 오키.
어? 한번 처음 간 곳에 데이터를 가지고 가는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인정. 어, 인정.
자, 그래서 신뢰성이 높지는
네, 선생님.
어,
않아요.
네, 선생님.
인정.
그래.
네, 선생님.
어, 인정.